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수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나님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생활 속에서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지 못한 많은 것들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을 새롭게 바꿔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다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우리는 성공적인 삶을 이루기 위해서 목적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생각과 행동과 말의 원칙들을 세우죠. 이렇게 작정한 바람직한 원칙과 원리를 몸으로 구체화시키는 것은 목적을 이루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문제의 해결은 임기응변에 있지 않고 어떤 분명한 원칙이나 진리로 무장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삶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원리 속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많은 유혹과 시험을 만납니다. 어려운 시험을 만나지 않으면 좋겠지만 쉽든지 어렵든지 시험은 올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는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몸으로 체득된 영적 원리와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결국 승리하게 하는 영적인 원칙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닥치는 문제들을 극복해내는 것은 내 능력으로 불가능하죠. 우리의 지혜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때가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식과 판단력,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러한 능력이 바로 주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아멘. 종교개혁을 완성시킨 존 칼빈이 가장 먼저 주장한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출발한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하신 원칙, 본질적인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상황을 지배하는 영적인 부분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밝힘으로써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지혜를 줍니다. 이런 예를 잘 보여주는 영적 모델이 있을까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자기 시대에 미친 영향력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살아있던 시대의 수많은 백성들은 그의 영적인 지도를 따라서 여호수아를 자기 인생의 롤모델로 삼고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들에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무장된 모델이 사라지자 그들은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에 바로 여호수아가 일백십 세의 죽음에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동역하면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보았던 장로들과 지도자들이 살았던 시대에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그 시대 사람들이 다 죽어서 열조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른 세대, 즉 가나안 정복 이 세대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비극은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더라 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엄청난 차이일까요? 얼마나 엄청난 차이입니까? 여호수아와 그를 추종했던 장로들이 살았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그 능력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떠난 다음에 남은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행하신 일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모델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시대와 그렇지 않은 시대의 차이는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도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자녀들에게 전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삶을 이끌어가는 능력을 보여주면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샤머니즘이 아니죠. 비인격적인 우상이 아닙니다. 미신적이지 않습니다. 바로 인격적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정이라는 인격적인 테두리 안에서 실제적인 모델로 보여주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결단해야 할 것은 경건의 모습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으로 언제 어디에 서 있든지 나는 하나님을 대변하는 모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그 세대의 지도자들이 다 떠난 후 일어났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세대가 가장 먼저 접한 것이 무엇이었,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세상 문화였습니다. 가나안의 토착 우상인 바알과 아스다롯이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바알과 아스타롯의 영향권 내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이 세대들은 비인격적인 하나님을 알기 전에 이미 가나안 문화가 내세우고 있는 쾌락주의와 물질 만능주의에 젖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문화에 꼼짝없이 묶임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본문 십이 절에, 십이 절 이후에 그들이 여호와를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이처럼 계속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붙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늘 가나안 족속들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셨는데 이제 거꾸로 이스라엘을 노략하는 자의 손에 붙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죽임을 당하게 하시고 사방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버리셨다는 것입니다. 다시는 대적과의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은 이제 점점 더합니다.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김으로 재앙을 자초한 것입니다. 그리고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이 그들이 괴로움이 심했더라 라는 비극적인 상황 묘사가 나옵니다. 괴로움이 심하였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붙잡는 것과 하나님을 떠난 삶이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살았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갔을 때 그들은 형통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승장구했습니다. 풍요로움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정복 일 세대들이 다 떠나자 남은 이 세대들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태어나 하나님을 바라보기도 전에 가나안의 타락한 문화와 물질 만능주의에 젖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영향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행복해졌습니까? 아닙니다. 점점 나락으로 빠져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삶은 겉으로는 뭔가 채워지는 것 같았는데 영적인 삶은 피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훈련되어 있지 않은 그들에게 위기가 찾아왔을 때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결코 이겨낼 수 없었습니다. 노략질을 당하고 재앙을 받고 괴로움이 심해졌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게 뭡니까? 살, 샬롬의 땅에서 철저히 불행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출발점으로 그 첫사랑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도 능력이 없는 까닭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내 인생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영향력을 회복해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손길을 통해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의 징계였던 것입니다. 고난은 아픔으로 위장된 축복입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아픔을 가져다 주지만 다시 순종하면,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면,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축복이라는 열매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고난 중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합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 때에 칠흑처럼 깜깜한 밤에 세상을 밝히는 태양빛이 떠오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우리를 부르시는 수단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나는 건강한 가정과 건강한 교회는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할 때 서로 격려하고 세워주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신앙생활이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나에게 맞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 일 세대는 경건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실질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대는 내용도 경건의 능력도 없이 형식적인 껍데기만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경건의 능력을 우리 안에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우리의 삶에 닥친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신학의 원칙을 사수하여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받고 누리고 승리하는 우리 산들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마다 성장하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신앙의 원칙이 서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